미야마 가나의 장치? 아유, 자기애가 넘치시는 분인가 보네. 자기 이름 붙이시고. 이게 뭐지? 이거? 오케이, 이해했어. 이해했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적당히 조심하면서. 아, 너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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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야, 에휴, 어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잠시만. 큰일 났다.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했다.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아, 나 이러고 못하는데, 약한데.
A few moments later.
아, 거참. 아쉽네요. 저 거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<laughs> 잠시만. 나 토할 것 같아. 아! 속이 울렁거려서 잠시만 쉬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떤 느낌으로 돌려야 되는 거지? 아, 이건가? <laughs> 이건가? 무식하게 가? 무식하게 가? <laughs> 아, 이거 나름 재밌는데? 와! 어, 가지 않았나? 아닌가? <laughs> 와! 뇌지컬이 아닌 피지컬로 개시. 아, 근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이제 그런 말 있잖아요. 몸을 잘 움직이면은 머리가 편하다.